현역가왕3 4회에서 가장 강력한 장면은 화려한 조명이나 큰 편곡이 아니었다. 그날의 중심은 단 한 사람 빈예서의 솔로 무대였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까지만 해도 분위기는 비교적 차분했다. 앞선 무대들이 사실상 흐름을 정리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스튜디오 전체가 마지막 솔로 무대를 기다리며 숨을 고르고 있었다. 반주가 깔리고 빈예서가 조용히 마이크 앞에 섰다. 어깨는 작았고 키도 크지 않았고 나이는 더 어렸다. 하지만 시청자와 심사위원은 이미 알고 있었다. 이 아이는 무대에 오르는 순간 나이가 사라진다는 것을. 첫 소절이 나오는 순간 공기가 바뀌었다. 그 소리는 날카롭지도 자극적이지도 않았다. 대신 감정이 일정하게 쌓여가는 톤이었다. 트롯에서 감정은 한 번에 터뜨리면 감동이 아니라 과잉이 된다. 하지만 천천히 쌓이면 전달이 된다. 빈예서는 그 전달을 알고 있었다. 중반으로 들어가면서 빈예서의 목소리는 감정을 조금 더 드러냈다. 어린 목소리임에도 깊이가 붙는 순간이 있었고 그 깊이가 스튜디오 전체를 정지시켰다. 관객석에서는 숨을 고르는 소리가 들렸고 심사위원들은 메모를 멈추고 무대를 보기 시작했다. 무대를 감상하는 방식이 기술에서 감정으로 넘어간 것이다. 그러다 후반부 후렴의 마지막 문장이 남았을 때 그 조용한 감정의 웨이트가 한순간에 무대 전체를 덮었다. 눈물은 빈예서의 것이 아니라 관객의 것이었다. 한 사람의 무대가 스튜디오의 감정을 움직인 순간이었다. 트로트는 원래 그런 장르다. 가창이 아니라 감정의 전달. 후렴이 끝나고 반주가 멈추는 순간 스튜디오는 1, 2초의 정적을 가졌다. 그 정적은 어색함이 아니라 감정의 정리였다. 그리고 바로 다음 순간 박수 소리가 터졌다. 그 박수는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감정의 해소였다. 박수를 치며 우는 관객도 있었고 손으로 입을 막는 관객도 있었다. 그 장면은 이미 무대의 승패를 넘어선 감정의 장면이었다. 그런데 진짜 장면은 그 이후에 등장했다. 심사위원석에서 윤명선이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는 무대 앞으로 걸어가더니 빈예서를 향해 손짓을 했다. 그 행동은 무대를 추가로 평가하거나 가르치려는 행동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려는 행동이었다. 심사위원이 무대로 올라오는 장면은 흔치 않다. 왜냐하면 무대는 참가자의 공간이고 심사위원석은 평가자의 공간이기 때문이다. 그 경계를 넘는 순간 무대는 평가를 넘어서 인정의 단계로 들어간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뒤이어 주현미 역시 자리에서 일어섰다.
관객석에서는 감탄과 놀라움이 동시에 터져 나왔다. 스튜디오는 이미 뜨거웠지만 이 두 사람의 행동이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버렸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한 가지를 직감했다. 이건 단순히 잘한 무대가 아니라 남는 무대다. 윤명선과 주현미가 무대로 향한 순간 스튜디오는 이미 무대가 끝났는데도 무대가 끝나지 않은 분위기가 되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과 무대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장면은 극히 드물고 그 자체가 하나의 사건이다. 더 흥미로운 건 두 사람의 행동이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이다. 윤명선은 무대 앞까지 걸어가 빈예서를 바라보며 짧게 말했다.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었다. 이 한 문장은 시청자에게 설명 이상의 역할을 했다. 왜냐하면 트롯은 기술로 평가될 수 있지만 결국 기술을 넘어 감정의 무게를 다루는 장르이기 때문이다. 윤명선의 말은 그 감정의 무게를 인정하는 선언과 같았다. 그리고 바로 그 뒤에 이어진 장면이 감정을 확장시켰다. 주현미가 무대로 올라와 빈예서를 조용히 안아준 것이다. 그 안아주는 동작은 말보다 많은 정보를 담고 있었다. 어떤 심사위원은 칭찬으로 평가하고 어떤 심사위원은 점수로 평가하지만 주현미는 감정으로 평가한 것이다. 이 장면이 강력한 이유는 두 가지였다. 첫째, 세대의 다리가 연결된 순간이었다. 트롯은 세대를 연결하는 장르이다. 주현미는 트롯의 근간과 역사를 지닌 존재이고 빈예서는 트롯의 미래와 가능성으로 소개되는 아이였다. 그 둘이 무대 위에서 만나고 서로를 인정하는 장면은 트롯이라는 장르의 과거와 미래가 짧게 교차한 순간이었다. 둘째, 무대가 평가를 넘으며 기록이 되는 순간이었다. 평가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기록은 시간이 지나도 남는다. 시청자들이 이 장면에 반응한 이유는 이 무대가 단순히 점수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감지했기 때문이다. 관객 반응도 고스란히 담겼다. 어떤 관객은 눈물을 닦았고 어떤 관객은 휴대폰으로 그 장면을 촬영했다. 촬영은 단순히 기록이 아니라 공유를 전제로 한 행동이다. 즉, 이 무대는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누기 위해 본 무대가 된 것이다. 심사평으로 넘어가자 장윤정이 말을 꺼냈다. 그녀의 표정은 무대를 분석하는 표정이 아니라 감정을 정리하는 표정에 가까웠다. 이 정도면 그냥 말이 필요 없어요. 심사위원이 말을 줄이는 상황은 칭찬의 형태 중 가장 강력한 형태다. 왜냐하면 말이 많을수록 분석이 되고 말이 줄어들수록 인정이 되기 때문이다. 또 다른 심사위원은 이렇게 말했다. 감정을 이기는 기술은 없습니다. 이 발언은 트롯 장르의 본질을 정확히 짚었다.
이 장르는 노래를 잘한다고 반드시 감동을 줄 수 있는 장르가 아니며 감동을 준다고 반드시 기술이 완벽해야 하는 장르도 아니다. 그래서 트롯에서 가장 어려운 건 균형이다. 그리고 그 균형을 아이가 잡아냈다는 사실이 시청자를 더 놀라게 한 것이다. 무대가 끝나고 빈예서는 조용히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다. 그 인사에는 화려한 제스처도 승리감도 눈물도 없었다. 대신 그 인사는 무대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는 인사였다. 그 책임감이 시청자에게 감동을 전달했다. 생방송이 아니었음에도 그 장면은 실시간 반응처럼 폭발했다. 커뮤니티에는 곧바로 글이 올라왔다. 말도 안 되는 무대였다. 진짜 소름. 이게 왜 감동인지 설명할 수가 없다. 없다. 트롯의 힘을 다시 봤다. 그리고 가장 많이 등장한 문장은 이런 문장이었다. 스튜디오가 울었다. 하지만 시청자는 아직 한 가지 질문을 남겨두고 있었다. 그리고 그 감동이 결과로 이어질 것인가? 빈예서의 무대가 끝난 뒤 스튜디오는 다시 조용해졌다. 하지만 그 조용함은 무대를 기다리는 정적이 아니라 감정을 정리해야 하는 정적이었다. 관객도 심사위원도 제작진도 모두 같은 질문을 품고 있었다. 이 감동이 결과로 이어질까? 경연 프로그램에서 감동과 결과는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 감동이 기술을 이길 때도 있고, 기술이 감동을 압도할 때도 있고, 서사가 모든 걸 덮어버릴 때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부 라운드로 갈수록 시청자는 무대를 보면서 동시에 계산을 시작한다. 빈예서 무대 이후 이어진 발표 시간은 긴장감이 훨씬 높아졌다. 진행자는 심사 결과를 천천히 정리했고, 심사위원은 점수를 눌렀고, 제작진은 편집 타이밍을 조절했다. 그러나 그 순간 시청자에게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라 분위기였다. 첫 번째 발표는 다른 참가자에게 돌아갔지만 관객석에서 빈예서를 지켜보는 시선은 거의 흔들리지 않았다. 그 눈빛은 기대였다. 두 번째 발표가 이어졌고 이어 세 번째 발표가 이어졌다. 이 과정에서 빈예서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다. 오디션에서 이름이 뒤에 남는다는 것은 두 가지 가능성밖에 없다. 하나는 충격 탈락, 하나는 완전한 인정. 그리고 마지막 발표가 남았을 때 빈예서의 이름이 마침내 불렸다. 스튜디오는 환호와 박수가 동시에 터졌다. 환호는 결과에 대한 반응이고 박수는 무대에 대한 반응이다. 두 반응이 동시에 터진다는 건 드문 일이다. 심사위원석에서도 표현은 다르지만 의미는 비슷했다. 윤명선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주현미는 여전히 감정이 차에 정리되지 않은 표정이었다. 장윤정은 말없이 손바닥을 맞부딪혔다. 점수도 코멘트도 논쟁도 그 순간에는 의미가 없었다.
무대가 이미 결과를 설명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발표 이후 커뮤니티는 더 빠르게 반응했다. 보통 발표 직후 반응은 점수 논쟁이나 비교로 흐르기 마련인데 이번에는 정반대로 흘렀다. 반응은 거의 한 줄로 정리됐다. 무대가 설명했다. 이 문장은 경연 프로그램에서 나올 수 있는 최고의 평가다. 왜냐하면 설명이 필요 없는 무대는 설득이 끝난 무대이기 때문이다. 설득이 끝난 무대는 투표를 유도하고 투표는 시즌의 판도를 바꾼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다. 시청자들의 관심이 다음 라운드로 이동한 것이다. 그럼 다음 무대는 어디까지 갈까? 이 감정이 시즌 후반까지 유지될까? 결승에서 버틸 수 있을까? 트롯 경연에서 이런 질문은 곧 후보 선언과 같다. 무대를 넘어서 시즌의 흐름을 타는 참가자는 극소수다. 대부분의 참가자는 라운드를 지나가지만 아주 조금의 참가자는 시즌을 통과한다. 빈예서는 그날 시즌을 통과했다. 그리고 마지막 화면에서 제작진은 의미 있게 빈예서의 표정을 잡았다. 웃지도 울지도 않은 표정. 그 표정은 승리의 표정이 아니라 다음 무대를 바라보는 표정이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그 표정이 가진 의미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지만 경연을 만들어 본 사람들은 잘 알고 있다. 그 표정은 한 가지를 의미한다. 나는 아직 남았다.